너 왜 내일 못 논다고? 어떻게 제대로 해봐, 아까처럼. 그거 간다고?
어, 어,
너 저번에 그 VR 탔잖아.
어,
탔어 안 탔어?
탔어. 탔어.
그거 설명 좀 해줘. 어떡한가? 자, 처음에 타면 딱 VR, 자, 설명 좀 해줘.
앞으로 가면은, 앞으로 가면 그 기차거든?
크게. 응, 기차.
기차가 여기 네 바퀴를 돌아.
응, 응,
나 무섭거든? 진짜 나도 웬만하면은 안 탈라 그랬는데, 그냥 탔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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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탔는데, 너무 무서워가지고 눈 감고 탔어.
근데, 어?
이것도 VR이야. 이것도 VR이야.
VR? 탈겨?
어.
둘러보게? 할겨?
아빠 저 인형 뭐야?
할 거냐고.
아니, 저거 할 수 있으면 하는
야, 이거 보면서 해야지. 하나도 못 맞추고 뭐야. 살살 해야지. 맞춰서 해야지.
아,
받은 게 이거?
어, 받은 거야. 예쁘지? 야, 야, 엄마! 야, 야, 진짜 대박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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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그래서 총 한 발도 못 맞췄어? 어?
어.
맞췄어, 못 맞췄어?
나한테.
해병대 간 다음에,
나야 맞췄지, 나는.
해병대 간 다음에 해병대.
이게 땅바닥에 떨어져야 받을 수 있는데, 그냥
어? 슈야, 해병대 간 다음에, 어?